네, 가끔 배웠는데요. 이 시대의 정의를 위해서 우리 대표님 가시밭길을 택하시고 지금까지 걸어오신 대단한 분이신데요. 오늘 이 날은 또한 그 마음을 담고 열정을 담고 애국을 담아서 또 책을 출판하셨는데 축가가 빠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왔습니다. 제가 정말 축하하는 마음으로 우리 그 대표님께 어울리는 꽃 피는 날 준비했습니다. 정말 아름답게 꽃이 피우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이 노래를 선택했습니다. 가사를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홀로 있는 밤 시린 공기가 모퉁이 구석진 곳 차갑게 스밀 때 흔적도 없는 빛바랜 그곳에 잠시 기대어 생각을 해본다. 난 가끔씩 그려보았네. 그리움을 뱉어낸 뒤에 꿈꾸는 날들 난 가끔씩 꿈꿔보았네. 차가운 가슴 뛰게 하는 바랬던 날들 지쳐있던 나를 일으켜 차갑고 깊은 바다 먼 곳에서 거센 파도와 차가운 바람과 시린 한숨들이 입가에 맺힐 때 난 가끔씩 꿈꿔 보았네 차가운 가슴 뛰게 하는 바랬던 날들 지쳐있던 나를 일으켜 차갑고 깊은 바다 먼 곳에서 거센 파도와 차가운 바람과 시린 한숨들이 입가에 맺힐 때 내 마음에 위로가 되어 잊혀진 기억 초라한 그곳에 작고 하얗게 피어난 꽃처럼 아름다운 날 숨쉬는 오늘이 아름답게 아름답게 피어나.